자, 이 작은 상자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자. 우와, 이건 새로운 신상 아이폰이잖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리지, 그건 뭐야?
Okay.
우와! 이거는 맥북이잖아? 멋지다. 맥북 갖는 걸 항상 꿈꿨어.
이 안에는 무엇들이 들어있을까? 닉, 여긴 어떻게 온 거야?
Olala 챌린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뭘 찾는 거지? 단지 콜라?
콜라가 최고 좋아. 왜 이렇게 조금이야?
너는 많이 가져갔는데! 내가 꿈을 꾸는 건가? 그렇다면 깨고 싶지 않아. 닉, 얼른 시작해줘. 알았어.
Okay.
조금만. 조금해도 의미가 있으니까. 얼른 도망가서. 맛있어. 오. 오, 완전 역겨워. 알았어. 난 괜찮아. 애니, 이제 너 차례야.
Okay.
알았어. 내 차례. 음, 콜라 완전 좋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우리 멘토스를 섞는 건 어때?
어머! 뭐야? 무슨 일이야?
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재밌잖아. 완전 최고다.
고마워. 우리가 친구인 줄 알았다니까. 리지, 이제 너 차례야.
이 날아다니는 게 날 엄청 방해해. 이거 없애야겠는걸? 이것 봐. 새로운 생각이 떠올랐어. 됐어? 이제 시작하자. 어서 조금만 더. 좋았어. 이제 정말 재미있을 거라고 볼 거야. <laughs> 내가 해냈어. 이거 완전 큰 거 보라고. 리지, 너 얼른 빨리 마셔야 할 것 같은데. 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어, 완전 멋지다.
도와줘, 누가 좀 도와줘. 아! 이것 봐. 우주 행성으로 날 보내버릴 작정인가 봐. 우와, 완전 큰 햄버거다. 믿을 수 없어. 나 얼른 먹어보고 싶어.
Oh, boogers.
오, 완전 멋져. 나 햄버거 완전 좋아해.
어? 이 작은 건 뭐야?
운이 좋질 않네. 먹고 나서 배우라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망원경 없이는 할 수 없어. 그리고 이 집게로 이 작은 것을 렌즈 아래 넣을 거야. 이건 특별히 작은 햄버거. 기쁜 마음으로 먹어주지. 맛있어. 근데 너무 작아.
작아? 너는 운이 좋아서 맛이라도 보지. 좋았어, 내 순서야. 음. 그냥 먹기에는 너무 심심한데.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What?
진정해, 진정해. 모두 통제가 가능하다고. 내 강력한 검으로 몇 번 휘두르면 큰 햄버거가 작은 햄버거로 변할 거야. 이제 맛을 보는 것밖에 안 남았어. 그래, 그것만 필요해.
나 너무 배고파. 나도 하나 먹어봤으면 좋겠다.
그렇게는 어림없지. 드디어 내가 햄버거를 먹어볼 차례야. 음, 어떻게 하면 한 입 먹을 수 있을지. 너무 크다고. 기억났다. 나 마법의 포션 약이 있지? 그게 도움이 될 거야, 분명. <laughs> 이렇게 됐었어야 됐나?
리지, 무슨 일이야?
내가 작아진 것 같아. 멋지다. 얘들아, 이것 봐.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봐봐. 하나, 둘, 셋! 우와, 널 좀 봐. <laughs>
카메라를 켜고 구독자들에게 인사해줘.
그렇게는 안 되지.
우와, 하리보 젤리잖아.
우와, 거대한 하리보 곰돌이다. 내 건 너무 작아. 그럼 너가 먼저 먹어봐. 먹을 거야. 분명 맛있을 거라고. 음, 우와, 맛있어. 내 주변이 너무 환해졌는걸. 멋지다. <laughs> 저 리지, 일어나. 잠자고 있어? 응? 꿈이었어? 어, 안 돼. 애니, 너 차례야.
나 하리보 진짜 좋아해. 근데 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가 갖고 있는 귀금속이 몇 개 있는데 그것들을 형형색색 구미 젤리로 바꾸면 어떨까? 조금만 섞자. 그리고 내 귀금속들은 준비됐어. 착용하는 게 제일 멋질 거야. 얼른 차보고 싶다. 멋져. <laughs>
진짜 멋지다.
너가 맞았어. 동의해. 진짜 예쁘다. 이제 닉, 너 차례야.
얼마든지. 특히 나는 큰 곰돌이를 갖고 있다고. 그리고 너무 맛있어. 믿을 수가 없어. 그러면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생각이 떠올랐어. 작은 렌즈 하나가 필요해. 그리고 곰돌이를 그 안에 넣을 거야.
왜? 이제 곧 알게 될 거야. 됐다. 곰돌이 구미 젤리들이 먹을 수 있는 젤리로 바뀌었어. 멋지지 않니?
다 멋지긴 하지만 꼴 좀 봐.
다음은 뭐야? 오, 아이스크림. 완전 크고 엄청 맛있을 게 분명해.
그랬으면 좋겠어, 나도.
내가 가진 건 너무 작은 걸.
Okay.
선택의 여지가 없군. 내가 갖고 있는 걸 먹지. 뭐, 좋았어. 음. 맛있어. 그리고 내 혀가 파란색으로 변했어. <laughs> 애니, 이제 너 차례야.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치! 어, 안 돼! 다 뭉개져 버렸어.
이보라고 좀 더 조심할 수 없어?
으, 리지, 녹을 때까지 속력을 내라고. 문제 없어.
음, 음, 맛있어. <laughs> 맛있는가 보군. 내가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최고야. 이봐, 닉. 너 먹어볼래?
Please.
여기. 응? 어디 있어? 이봐, 불공평하잖아. 아이디어는 참신했는데. 리지, 얼른. <laughs> 너 좀 봐.
Oh my god.
잡았어. 리지, 나눠줘서 고마워. 너무 맛있어.
Yummy.
와, 누텔라다.
완전 작은 용기잖아.
나는 보통 사이즈야. 괜찮은데? 그리고 나는 완전 커. 우와. <laughs> 이봐, 애니의 통 사이즈 좀 봐. 오늘은 운이 하나도 없나 봐.
너 말이야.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오케이. 적어도 맛있긴 하니까. 음. 너무 먹기 쉽잖아. 통 하나를 다 입안에 넣는다면 더 먹기 쉬워지겠어. 그래, 누텔라가 다 사라졌어. 에휴.
그거 참 이상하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내 차례. 만약에 아이디어. 난 누텔라를 다 탁자 위에 엎을 거야. 그래, 이게 낫다. 왜 나를 쳐다보는 거야? 걱정 마. 곧 이해하게 될 거야, 지금. 음, 브러쉬가 필요해. 그리고 망치, 냅킨, 준비. 전체 다 먹을 수 있는 통이야. 어때? 우와! 오, 손 떼라고. 이건 내 거야. 그럼 다 같이 먹자. 어. 음, 맛있어. 정말 맛 좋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특별해 보여.
니, 너 먹는 것만 봐도 입에 침이 고여. 도울 수가 없다고. 어서 리지, 너 차례야. 우와, 한 통 전체가 누텔라야. 너무 맛있다. 한 스푼 더. 음, 그리고 더. 멋져. 어머! 좋았어. 한 스푼은 필요 없어. 내 두 손으로 먹고 싶다고. 리지, 어디 있어? 리지가 사라졌어. 리지? 낙원에 있는 듯한 기분이야. 리지를 구출할 때가 된 것 같군. 어서 거기서 나오라고. 오늘 최고의 날이야. 내 인생에서 말이야. 초콜릿 정말 좋아해.
야미.
영상에 좋아요와
오, 안 돼. 작은 병을 받았잖아.
엄청 작네. 내게 낫다. 우와. 우와. 록시, 시작해.
그래도 맛있을 것 같네. 뚜껑 땄다. 이제 먹을 준비 됐어. 음, 정말 좋은데? 근데 음. 벌써 다 먹었네. 야, 닉, 꿈꾸고 있어? 네 차례야.
아, 맞네. 난 스니커즈가 좋아. 맛이 어때? 어, 뭐 하는 거야? 어, 이제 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더러워졌잖아. 그래, 좋아. 복수할 거야. 내 음료 다 사라졌네. 아, 에이프럴. <laughs> 누군가 운이 좀 나쁘네. 음, 어떻게 시작하지? 알겠다.
아, 에이프럴, 그만해!
알았어. 잠시만 기다려줘.
이제 나도 젖었어.
기다려. 좋은 생각이 있어. 이해를 못하겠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 이게 뭐야? 닉, 록시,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나 또 운이 안 좋네. 이것 봐.
우와, 거대한 지렁이 젤리잖아. 이건 나만 먹을 거야.
내가 가진 걸로 해결해야 하는데. 아, 맞다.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딱 좋아. 지렁이가 커지도록 펌프질을 해야지. 어, 이런, 뭔가 잘못됐네.
전혀 놀랍지도 않네. 이제 나다. 음, 엄청 달다.
봐. <laughs> 또 낚았다. 진짜 지렁이는 어때?
어, 살아있잖아! 엄마야, 이거 얼른 따줘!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록시, 이거 네 장난이야? 어떻게 이걸 바로 생각해내지 못했지?
난 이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 음, 정말 맛있네. 포크하고 나이프가 있으면 더 좋을 거야. 침이 고이는 조각이네. 그러게, 정말 대단해 보인다. 정말 최고였어. 이거 뭐 장난이야? 엠앤엠즈다.
우와, 엄청 무겁네. 에이프럴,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우와.
어? 닉, 왜 놀래키는 거야? 이거 이제 어떻게 잡지? 잡았다. 운 좋은 줄 알아? 음, 맛있다. 다 먹었다. 록시, 얼른 빨리 먹어봐. 음, 이걸 어떻게 먹지? 기억났다. 내 마녀 절친이 이 물약을 줬어.
무슨 일이지? 록시, 너 지금 작아지고 있어!
멋지지 않아? 이제 내 캔디는 완전 거대해. 휴, 나 너무 배불러.
기적이네.
내 사탕이 그래도 크지만.
아야, 엄청 단단하네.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다녀.
무서워하지 마. 부드럽게 할게.
야, 파편이 여기저기 날아다니잖아.
걱정 마. 벌써 끝났어. 왜들 그래?
어우, 이런. 닉, 그래도 좀 나눠줘.
이게 뭐야?
후바부바잖아. 우와, 엄청 크네.
더 큰 걸 가지고 있잖아. 너무 불공평해. 이걸로 뭘 하지?
응?
잘 보이지도 않네.
배불렀으면 좋겠네. <laughs>
그래, 실컷 웃어.
그나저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누가 이길지 두고 보자.
음.
에이프럴, 머리핀 좀 줘. 이게 필요해. 이렇게 하니까 훨 낫네. 이제 다이아몬드 반지를 갖게 됐네. 그것도 수제로 말이야. 이걸 누구한테 주지? 에이프럴은 절대 아니고. 록시, 이건 널 위한 거야.
우와, 닉, 침이 다 묻어있잖아.
정말 열심히 했어.
너무 기죽지 마. 그나저나 내 건 먹을게. 음, 더 좋은 걸 해야겠어. 껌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있어?
이제 보게 될 거야. 몇 초만 더. 됐다. 껌으로 만들어진 막대 사탕이야. 멋지지 않아? 어, 그럭저럭. 멋지지 않아? 넌 이해 못하나 보구나, 닉. 드디어 이 즐거운 걸 먹을 수 있구나. 이렇게 많은 껌은 처음 봐. 그걸 어떻게 다 먹게? 오, 안 돼. 껌이 너무 많아. 어디 가는 거야? 뭐, 우리 알바야? 이제 우리가 이 껌을 차지할 수 있어. 너무 맛있네. 아! 쟤한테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구조용 트램펄린을 만들자. 잘 착지했으면 좋겠네. 이제 껌 절대 안 먹어. 아이스크림이 너무 작네. 보통 사이즈다. 아싸, 큰 통에 담긴 아이스크림이다. 다들 뭘 봐? 에이프릴, 먼저 먹어. 맛있을 것 같네. 이걸로 작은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어야지. 와플까지 있으면 훨씬 나을 거야. 진짜 꽤 괜찮네. 내 차례다. 여기 어딘가 숟가락이 있었는데. 숟가락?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여기 있네. 어, 실수로 떨어뜨렸다. 그냥 먹어. 너 진짜 짜증나. 뭐 어때? 손으로 먹을 수 있어. 록시, 너 너무 더럽다. 뭐 이제 내 차례라서 상관없지만. 숟가락은 필요 없을 것 같아. 뭔가 더 멋진 걸 가져왔거든. 헤어드라이어는 왜 필요한데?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 밀크쉐이크를 만들고 있어. 빨대만 있으면 마실 수 있지. 괜찮아 보이는데? 인정. 어, 뭐지? 아이스크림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록시, 에이프릴, 너희가 다 먹었지? 운이 참 안 좋네. 난 환타가 좋아. 네 건 너무 거대한데? 아싸, 에이프릴, 먼저 시작해. 이걸 어떻게 열지? 못 열겠는데. 알겠다. 치과 도구가 도움이 될 거야.
겁먹지 마. 너네 이빨엔 안 쓸 거야. 근데 이제 이 캔은 쉽게 열 수 있지. 그래도 한입 할 수 있어. 어, 안 돼. 벌써 끝났네. 닉, 다음은 너야. 좋아. 환타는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야. 그리고 더 맛있게 먹는 방법도 알아. 믹서기가 필요해. 환타하고 얼음 몇 조각 예쁘게 다 섞어줄게. 우와, 환타 맛 슬러시를 갖게 됐어. 난 천재야. 이제 먹어볼 차례네. 음, 정말 대박이다. 굉장해. 어, 내 뇌가 얼고 있어. 어, 록시, 이제 네 차례야.
좋아, 기다리고 있었어. 빨대 없이는 절대 이 거대한 캔을 감당할 수 없어. 음, 나도 이 음료를 더 맛있게 하는 방법을 알지. 이걸로 젤리를 만들어야지. 젤라틴을 넣고 섞으면 돼.
우와.
아야, 실패다. 더 나은 방법이 있지.
록시, 제정신이야?
조심해, 나 뛴다.
뭐였지?
이런. 그래도 젤리가 엄청 맛있네.
어떤 음식을 거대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감자튀김이 대체 몇 개야? 꿈만 같아. 에이프럴, 너부터 시작해.
좋아, 기꺼이. 난 감자튀김이 좋아. 근데 소스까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많을수록 좋지. 그게 좋은 생각일까?
당연하지. 진짜 맛있거든.
에이프럴, 너 정말 지저분하다.
그래도 정말 맛있었다. 아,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이제 내 차례네. 나도 감자튀김 너무 좋아하지. 열 팩밖에 없어서 아쉽다. 록시는 운이 너무 좋아. 어, 좋은 생각이 있다. 록시.
아! 닉, 나 놀라게 하지 마.
진짜 놀랐네. 얼른 먹어.
음, 이렇게 먹기에는 너무 심심해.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너 지금 뭐해?
곧 알게 될 거야.
난 커서 건축가가 되고 싶어. 엄마는 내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셔. 감자튀김으로 얼마나 높은 타워를 만들 수 있는지 봐봐.
건축가? 내가 널 시험해주지. 주의! 폭풍경보! 케첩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닉! 네가 또 망쳤잖아.
이건 엄청 신맛이 나는 사탕이잖아. 이거 곤란하네.
하나밖에 없어서 다행이다. 이거 너무 셔.
나 큰일 난 거 아니야?
록시, 이제 네 차례야. 신맛을 조금이라도 없애야겠어. 좋은 생각이 있어. 도마 위에 모든 사탕을 부어야지. 그리고 이제 바로 간다!
야, 사탕가루가 우리 앞에 다 날아오잖아. 조심해.
됐다. 이제 사탕 대신에 신 가루가 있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를 꺼내서 찍어 먹어야지. 맛있겠는걸? 어우, 이런, 그래도 엄청 시잖아. 그만 웃어, 닉. 이제 네 차례야.
으, 선택권이 없네. 먹어야지. 으, 뚜껑 땄다. 좋아, 얼른 끝내자.
얘 이제 어디 잘못되는 거 아니야?
재앙이다. 너무 쉬워.
봐! 닉의 침이 테이블을 녹이고 있어. 도와줘야 돼. 설탕 좀 먹어, 닉. 좀 괜찮아질 거야.
됐다. 설탕이 최고의 약인 건 항상 알고 있었지. 에이프럴 운 좋네. 핫도그 엄청 많다. 뭐 어때? 하나 더 괜찮아. 어? 소시지가 어디 갔지? 실수로 먹었나? 어, 안 돼.
불쌍한 닉. 운이 정말 없나 보구나. 나와는 다르게 말이야. 엄청 맛있네.
정말 맛있게 먹고 있네. 근데 내 건 전혀 맛있지가 않아. 생각났다.
좋은 생각인데? 자, 여기.
좋아. 록시가 의심 없이 먹고 있을 때 록시 핫도그에 핫소스 몇 방울을 추가해야지.
너무 맛있다. 이건 좀 이상한데? 이건 왜 이렇게 매워? 재앙이다. 이게 뭐야? 내 핫도그가 석탄으로 끼었어.
너 좀 봐봐. 너 진짜 웃긴다. <laughs>
드디어 올 곳이 왔다. 이제 이 핫도그들은 내가 다 먹을 거야. 그걸 다 먹다니 물 좀 마셔야겠다.
<laughs> 에이프럴, 네 뱃살 좀 봐봐.
어, 안 돼. 내 완벽한 몸매가. 안 돼. 이건 좋지 않아. 얘들아, 나 곧 돌아올게. 운동을 조금 하면 다시 몸매가 좋아질 거야. 사라져라, 이 역겨운 뱃살아. 어, 나 너무 피곤해.
에이프럴, 너 좋아 보인다. 음. 후바부바 풍선껌이다. 근데 이번에도 난 한 개밖에 없네. 우와.
닉, 네 거 빨리 열어봐.
음, 정말 달달한 향이 나네. 아참, 그러고 보니 내가 풍선껌을 가장 빨리 먹을 수 있는 사람이었네. 에이프럴, 시간 기록해줘.
어서, 할 수 있어.
됐다.
네 기록을 깼잖아. 축하해. 이제 내 차례네. 잠시만. 닉한테 장난칠 방법이 생각났어. 이거 재밌겠는걸?
어? 아, 미라잖아! 아, 에이프럴, 그럴 줄 알았어.
그래, 나야. 록시, 이제 네 차례야. 드디어 얼른 먹고 싶어.
엄청 빠르잖아.
맛있다.
록시, 너 터질 것 같아.
그럴 리가. 내 풍선이 얼마나 큰지 봐봐.
우와. 록시, 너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안에 낀 것 같은데. 도와주자. 껌 좀 줘봐. 목표를 명중하는 게 중요해.
어? 무사히 착지했으면 좋겠네. 다시 말해볼래? 브로콜리다. 어, 끔찍하네. 이거 너무 싫어. 세계에서 최악의 음식이야. 어, 안 돼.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끔찍해. 록시, 네 차례야.
진짜 맛이 최악이야. 요리하면 더 맛있으려나? 튀긴 음식은 날 것보다 항상 더 맛있지.
What?
오래 튀긴 거면 특히나 더. 다 된 것 같네. 음, 그래도 냄새는 여전히 역겹네. 그리고 맛도 여전히 끔찍해.
뭘 기대한 거야? 어, 이제 내 차례다. 화이팅, 닉. 할 수 있어. 정말 역겹다. 안 돼, 이렇겐 못 먹어. 브로콜리 스무디를 만들어 봐야겠어. 티비에서 한번 봤어.
뭐 있진 않았어?
아, 통할 줄 알았는데. 거의 다 됐어. 어, 냄새가 역겹잖아. 아, 이제 더 심해졌어. 향신료를 추가하면 어떨까? 더 나을지도 몰라.
얼른 마셔.
한 번에 마셔볼게.
도와줄게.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래도 이 쓰레기를 더 마시지 않아도 되네.
새 챌린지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